겨울은 아름답다. 윌리엄 헨리 데이비스. 백석. 잎새가 나고 새들이 노래하는 철, 봄날의 거니름은 즐겁지 않은가. 새들이 다시 노래할 수 없는 철, 여름날 꽃송이의 벌을 바라봄은 즐겁지 않은가. 여름이 가고 가지를 떠난 나뭇잎새 어디를 가나 내 발꿈치를 물고 내 발뿌리에서 춤을 추면 즐겁지 않은가. 겨울이 와서 개울은 얼고 어여쁜 다람쥐 잠든 나무 눈속 깊이 서 있어 작은 회체리에는 하얀 어여쁜 꽃이 핀다. 겨울이여, 어서 와서 그 힘으로 이 나무를 한 송이의 커다란 하얀 꽃으로 만드세. 이 나무를 아름답게 하세. 그 검은 팔들의 깨끗한 눈의 하얀 헝겊피를 두르고 그 작은 손가락들의 깨끗한 눈의 하얀 장갑을 끼워서.